기념 장애인복지 증진 유공자 시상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시상식을 간소하게 개최하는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 진행 순서는 내빈 소개, 국민의례, 장애인단체 활동 영상 시청, 표창패 수여, 회장님 인사말씀, 시장님 격려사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수화통역에는 김민희 수화통역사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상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미시 장애인단체 협의회 회장님이시면서 사단법인 한국농아인협회 구미시지회 회장님이신 도철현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단법인 경북시각장애인연합회 구미시지회 양성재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지체장애인협회 구미시지회 권순정 회장님을 대신하여 손춘식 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사단법인 경북지적발달장애인복지협회 구미시지부 이옥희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사단법인 한국교통장애인협회 구미시지회 박우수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척수장애인 구미시지회 우창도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사단법인 경상북도 장애인 부모회 구미시지부 조현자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협회 구미지부 이종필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내변명 장애인인권협회 구미시지회 이성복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세용 구미시장님 참석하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라며 몸이 불편하신 분은 자리에 앉으신 채로 예를 갖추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미시 장애복지 9개 단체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서로 공유하고 소통하기 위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약 4분짜리 짧은 영상이다 보니 단체별로 활동 사진을 다 담지는 못했습니다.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활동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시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예, 노래는 영화 파바로티라고 영화 음악에 나오는 행복을 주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구미시에 행복을 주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장애인복지와 지역발전에 기여한 모범장애인과 장애인복지 기여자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장애를 극복하고 슬기롭게 극복하고 모범적인 사회활동으로 많은 장애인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장애인에 대한 사회인식 개선에 기여하는 등 타 장애인의 모범이 되었기에 제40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0년 11월 18일 구미시장 장세용. 네, 꽃다발.
예. 예.
예, 이동하겠습니다. 구미시 형곡동 백은탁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예, 구미시 송정동 김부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꽃다발. 예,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몸을 옆으로 조금만 돌리시면 시장님 쪽으로. 예. 그렇죠. <laughs> 예. 카메라 보십시오. 예.
형곡동 조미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꽃다발 바로 전달해 주세요. 예.
예, 바로 옆에 있어요. 앞으로 조금만 더. 예, 됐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카메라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예, 한 분 한 분 받으실 때마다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구미시 송정동 조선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꽃다발 바로 전달해 주세요.
네, 여기 보십시오. 카메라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예.
김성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카메라 보십시오. 예.
구미시 원평동 박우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예, 카메라 보십시오. 네.
예.
예.
표창대 구미시 송정동 김미향 귀하는 평소 시정 발전에 적극 협조하여 왔을 뿐만 아니라 특히 장애인을 위해 남다른 열정과 사랑으로 헌신하는 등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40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0년 11월 18일 구미시장 장세용. 하겠습니다.
카메라 보십시오. 네.
네. 이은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카메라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예.
최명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네.
예.
감사합니다. 이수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네, 오늘 꽃다발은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여기 보십시오. 네.
구미시 도량동 김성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카메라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하나, 둘. 네.
송정동 이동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카메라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예. 네.
박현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십시오. 하나, 둘. 네.
구미시 사곡동 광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하나, 둘. 카메라 보십시오. 예.
고아읍 박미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십시오. 카메라 보십시오. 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조금 앞으로. 예. 카메라 보십시오. 둘.
윤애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여기 보십시오. 카메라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예.
예, 다음은 도철현 구미시 장애인복지단체 협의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화 통역을 하기 때문에 옆에서 그 마이크로 육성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수화 통역을 들으시고.
안녕하십니까. 장애인단체협의회장 도철연입니다. 먼저 오늘 시장 표창패를 수상하시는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 장애인의 날은 4월 20일이며 장애인 권익 신장과 인식 계몽을 위해 기념식 행사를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2월부터 확산되기 시작한 코로나19 감염증으로 인해 행사를 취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전히 감염 확산이 위험이 있어 최소한의 인원으로 간단하게나마 제40회 장애인의 날 기념 장애인 복지 증진 유공자 시상식을 할 수 있게 되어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장애인의 날 기념 장애인 복지 증진 유공자 표창 행사를 주최해 주신 구미시와 42만 구미시민의 복지 밤낮으로 노력하시는 구미시장님과 함께해 주신 9곳의 장애인 단체장님과 구미시장 표창패를 수상하시는 수상자님들 함께해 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구미시는 그동안 코로나19 감염증 확산을 막기 위해 구미시장님 이하 공무원분들과 지역 시민분들께서 모두 마음을 합쳐 방역수칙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켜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망자도 없고 이제는 확진자도 거의 없습니다. 불철주야 애써오신 시장님 이하 방역당국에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그동안 코로나19 확산 위험으로 복지 서비스 기관이 문을 닫았었고 긴급 생계 지원비 등으로 예산이 편성되는 바람에 장애인의 날 행사도 취소되고 다양한 프로그램 참여도 하지 못하게 되고 복지 서비스도 많이 중단이 되어 많은 장애인분들께서 외롭고 적적하게 집안에만 계셔야 했을 것입니다. 시장님께서 이러한 우리 장애인분들의 마음을 아시고 더욱 많은 신경을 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경제적으로도 구미시가 많은 어려움이 있는 줄 압니다. 하지만 이것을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 더욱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우리 구미시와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시장님과 여기 모든 분들이 참 좋은 변화, 행복한 구미를 만들기 위해 우리 장애인분들과 함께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벌써 한 해의 끝이 보이는 듯한 11월 중순입니다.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내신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 분야에서 우리 구미시 1만 7천에 가까운 장애인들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도 상을 받으신 모든 분들께 특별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모범장애인뿐만 아니라 장애인복지 증진 유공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미시 또 철현 장애인단체 협의 회장님을 비롯한 각 단체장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원래 코로나가 진행되면서 4월 20일 해야 됐던 이 장애인의 날을 오늘 조촐하게 치르면서 남다른 감회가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활동으로 이용하셔야 될 7천만 원에 이르는 돈을 저희들에게 다시 돌려주시고 행사도 아주 줄여주시고 이런 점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이번에 주신 이 7천만 원은 다음 기회에 꼭 그 배로 돌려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구미는 2016년에는 복지 예산은 190억 정도 됐는데 이제는 한 340억으로 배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비중도 아주 높아졌습니다. 이런 장애인들에게 드리는 이러한 지원이 그러나 여전히 부족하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이 지원을 확장하고 또 오늘 조현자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우리 사무실을 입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빨리 준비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사무실 각자 흩어져서 이용하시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집중도가 있게 여러분들께서 활동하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미에 계시는 그 17,000에 가까운 우리 등록장애인 한 분 한 분은 누구보다도 못지않은 우리 구미 시민으로서의 역할을 잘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러리라고 저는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은 저희 가족이고 또한 친구이고 그리고 우리 모두의 벗으로서 함께 살아가고 도철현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19를 극복하는데 함께 또 힘을 모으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어느새 많이 남지 않은 한 해를 여러분들께서 잘 보내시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단체장님들 그리고 우리 자원봉사자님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리고 늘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카메라 보십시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래도 표정 밝은 모습이 찍힙니다. 예, 활짝 웃어주십시오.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예. 네. 예. 의자 카메라 보십시오.
활짝 웃어야지 좋은 사진 나옵니다.
하나, 둘. 자, 손 모양만 이렇게 할게요. 말은 하지 마시고. 예. 카메라 보십시오. 어떻게 마스크를 벗고 한번 찍을까요? 그냥 됐습니까? 한번 벗고, 예. 밝은 모습으로 한번 찍을게요. 예, 요거는 기념사진으로. <laughs> 보도자료는 마스크 쓴 걸로 나가 있습니다.
김보임이 마스크 벗어주세요.
자, 표정 밝게 해주십시오. 자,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활짝 웃어주십시오. 하나, 둘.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갈게요. 예, 하나, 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제40회 장애인의 날 기념 장애인복지증진 유공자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어떤 거? 그거 잘 맞았어.
들어가세요. 같이 가세요. 같이 보내드릴게요. 여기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가족사진 같아요.
하나, 둘. 예. 자, 여기 보십시오. 예. 들어가십시오. 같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같이 가세요. 예. 옆으로 오십시오. 옆에.
네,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원래.
예. 자, 카메라 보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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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네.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예.